이 소리를 아시나요? 자두 한 알에 쏟아지는 수천 손의 땀, 그 소리를 들어보셨나요? 경매장의 종소리, 상인들의 발소리, 자두가 흘리는 즙까지 모두 이 여름의 소리입니다. 이곳은 옥자두의 주산지, 의성 봉양면 일산 자두마을 공판장입니다.
지금 이 지방에서 지금 시기가 작년 비해 가지고 아침 낮으로 지금 <clears throat> 기온차가 내려가는 바람에 지금 수확기가 지금 오늘 원래는 만큼은 좀 늦어지고 있어요. 예, 아침 낮으로 기온이 내려갔기 때문에 냉이를 많이 먹는데 작년 비하면 수확량이 이십 퍼센트 감소가 됐습니다.
음.
지금 농가에서 지금 출하를 하고 있는데 지금 당도는 작년 비하면은 이 퍼센트 이상 당도가 좋아요. 음. 이 퍼센트 이상은 당도가, 그리고 비가 너무 많이 안 왔고, 그리고 지금 여기 지역에는 지금 산에 나무가 많이 지금 많이 심기가 있어요. 그런데 배수가 잘 돼야만이 당도가 높이 올라가요. 덜 자두는 당도가 한 좀 덜 나오고, 산자두는 야물면서도, 어, 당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지방에 지금 당도가 비해 가지고는 지금 경북 일원에서 나온 이 의성자두가, 이 옥자두 박스가 지금 당도가 좋다고 지금 서울 가락동에도 지금 아주 지금 선언을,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혹시 의성 옥자두가 특출난 점 그런 게 있을까요?
어, 왜냐하면 이 당도 면에서는 지금 우수성이 있고요. 그리고, 어, 농가에서 작업을 잘 해주셔가지고 등급을 잘, 어, 나눠가지고 정직하게 작업하고 정직하게 그람수마다, 어, 가격도 어느 정도보다 비하면은 적정하기 때문에 이 선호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일반 대석, 대석을 자두가 서울로도 지금 많이 수도권에 많이 가고 있어요. 지금. 예, 옥자두 자두가 지금 한 몇십 년 만에 자꾸 이거 보편화돼가지고 지금 인기가 좋아요.
지금 나온 게 대석이잖아요.
예, 지금 일반 대석도 있고 로얄도 있고 그렇습니다.
대석, 대석만의 좀 특징이나 그런.
대석은 육질면에서는 연약하면 이게 수분이, 그 하-, 수분 함유량이 칠십 퍼센트 되고 있어요. 수분 함유량은 칠십 퍼센트 있는데 당도면은 작년 비하면 이 퍼센트 이상 올라갔다 하는 거죠. 그리고 로얄은 피가 좀 약간 두꺼워요. 피가 하는 거는 껍질이만. 그거는 아주 씹으면은, 어, 아삭아삭한 맛도 나오면서 단물이 이제 안에 배가 있죠. 그러면 후숙시켜 가지고 이런 것들은 로얄 대석은 후숙시켜 가지고 먹으면 먹을수록 당도가 자꾸 나오겠죠. 음, 집에서 이제 하루 이틀 정도 후숙시켜 가지고 먹으면 더욱 맛있죠. 나무에서 따는 과정이, 과정에서 이제 결이 삭으니까 결이 삭으면 당도가 많이 올라옵니다. 결이라 하는 거는 이제 속에 있는 알갱이, 알갱이들이 이제 이게 결이 삭으면서 더 당도가 올라옵니다.
네. 음.
어, 의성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거는 우리가 저 대왕자두라고, 도담하고, 그래 이제 두 종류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지금 팔월, 칠월 한 이십일 일경 넘어가야 됩니다. 거의 이십 한 오일경 좀 돼야 나오고, 무사락 하는 거는 포모사. 그 여러분들이 많이 알다시피 포모사 하죠. 그 책에는. 그 참 진짜 이백 그램 이상 되는 게 그 이상 많이 나올 겁니다. 백오십 그램에서 이백 그램 사이에 참 담아가 그건 씹으면 씹으면서 씹힌 맛이 있죠. 예, 무상.
팝이 있는 거는 그냥 먹어도 상관없는 건가요?
아무 인체에 관계가 없습니다. 이거는 사비라 하는 거는, 에, 냉해를 받아가지고 사비가 찌다 하는 거지, 이거는 흥화가 아닙니다.
아,
예.
아,
인체에는 나쁜 것도 아니고, 예.
아, 감사합니다.
먹으면.